네, 어벤저스전략회의 유월 칠일 토요일 순서 시작합니다. 오늘 박상수 변호사와 함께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예, 그 삼 일 연휴예요. 삼 일 연휴인데 뭐 우리 어벤져스는 그 휴일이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예, 연중 무휴.
<laughs> 네.
아, 어벤져스는 연중 무휴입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예.
진짜. <laughs> 네.
그 오늘 세 가지 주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이 재밌는 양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 하와이에 계신 홍모 씨께서 예, 또 세게 그 페이스북 글을 써갖고 예, 총격을 가했습니다.
네. 네. 음, 그렇습니다.
누구에게? 쌍권에게. 예, 근데 보니까 홍준표 시장만 그런 게 아니고 김문수 측에서도 쌍권을 향해서 비수를 꽂고 있어요.
예. 그렇죠. 그 경향 주간 경향과의 인터뷰 기사가 지금 좀 나왔는데, 예.
예. 그거는 이제 좀 이따 얘기하고 일단 저 제가 아이템만 좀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후보 교체 쿠데타 관련해 갖고 홍준표는 홍준표대로, 김문수 쪽은 김문수 쪽대로 지금 쌍권을 정조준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쌍권이 쌍권총을 맞고 있어요, 지금.
<laughs> 맞습니다. 네.
<laughs> 쌍권이 쌍권총을 맞고 있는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맥락인지 한번 우리가 짚어보도록 하고요.
네, 맞습니다. 쌍권총 맞고 있습니다, 지금. 예. 네.
두 번째는 아니 대선에서 지고 나면 패배 승복 선언하고 조금 두문불출하고 그래야 되는데 이 김문수 전 후보님께서는 유월 육일 본인이 이제 대선 후보도 아니고 전 후보님이신데 또 현충원에 참배를 갔는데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또 거기 같이 함께 했어요.
그러니까.
예, 그 말은 뭐 쓰레기 더미로 나 들어가지 마라, 당대표 하라는 말 하면 안 된다 하더니 말과는 백팔십 도 다른 행동을 하고 있다.
네.
어떤 의미인지 보고요. 그다음에 그 김문수 캠프의 김행, 음, 김행 씨가 에, 우리가 뭐 저 김문수가 단일화 그 허언을 했다.
그렇죠.
이거를 며칠 전에 박정훈 의원이 씨비에스 라디오 인터뷰 가갖고 단일화 하겠다고 이십 번도 더 얘기해 놓고 그걸 그냥 뒤집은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을 했더니 그 제대로 알고 얘기해라 해가지고 뭐 좀 장문의 페이, 페북을 썼어요. 근데 우리 박성수 변호사께서 그걸 또 완벽하게 반박하는 또 장문의 그걸 예, 그 자료를 근거를 가지고 다 얘기했는데 그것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쵸. 네.
자, 여러분들 보시면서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오늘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저희는 첫 번째 순서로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홍준표 전 시장님께서 오늘 쓰신 페이스북 좀 띄워주시죠. 음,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런 겁니다.
예, 니들이 저지른 후보 강제 교체 사건은 직무강요죄로 반민주 행위이고 정당 해산 사유도 될 수 있고 기소되면 니들은 정계 강제 퇴출된다. 니, 자기들이 저지른 죄가 얼마나 무거운지도 모르고 윤통과 합작해 그런 짓을 했나. 그 짓에 가담한 니들, 니들은 쌍권을 얘기하는 거죠.
네.
니들과 한덕수 추대그룹은 모두 처벌받을 거다. 모가지 늘어뜨리고 석고대죄하고 있거라. 한데 일단 박 변호사님, 직무강요죄, 그다음에 정당 해산 사유 뭐 이런 것들이 나름대로 근거 있는 주장인지 어떤 건지 뭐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아.
그러니까 이제 통합진보당 해산 사건에서 이제 통합진보당이 해산되는 과정에 겉으로 드러난 사유는 바로 내란 선동, 내란 음모 혐의죠. 이 아로라는 조직을 가지고 했던 내란 선동.
그렇죠. 아로 혁명조직,
예, 그렇지만 부정경선이 거기 같이 들어가 있었어요.
부정경선.
예.
그때 왜 그 통진당이 그 어디 관악구 어디다가 그 일반 전화 매, 몇십 대 갖다 놓고 그걸로 어, 조작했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예. 하던. 예. 그때 그래서 그 소위 말하는 국민참여계, 지금 유시민 네, 이, 저 있었던 국민참여계와 그 다음에 그 민주노동당 엔엘계, 이 둘이 거기서 그냥 정면으로 충돌을 했던.
아, 예, 예. 네. 아, 맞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그때 뭐 당 전체가 발칵 뒤집어지고 그때 그 통합진보당 사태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지금은 이제 내란죄 혐의만 하나 가지고 생각하지만 사실 이 부정경선 문제가
예. 음. 아, 그러니까 그때 통진당이 이제 결국 헌재에서 위헌정당으로 저 그 판정을 하는데 그 근거가 된 게 내란 선동도 있지만 부정경선도 있다.
네, 네, 부정경선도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게 우리 헌법 팔 조에 보면 정당은 그 목적 및 활동이 민주적이어야 한데 반민주적이었다 그거죠.
네, 그렇죠. 민주적이어야 한다. 그렇죠. 예, 부정경선을 통해서 그런 지도부 선출하고 이런 식으로 했던 것들에 대해서 그게 반민주적으로 정당이 운영됐다라는 것을 위헌정당 해산의 주된 사유로 삼았는데, 지금 통합진보당 사태를 이, 지금 우리 당의 이 일과 이, 그대로 갖다 놓으면 계엄은 지금 내란 혐의가 걸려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지난 오월 십일 새벽 당내 쿠데타는 통합진보당의 부정경선에 비견될 만한 사태였기 때문에 홍준표 전 시장도 법률가 출신이다 보니까 이 지점을 정확히 딱 짚은 거예요.
아, 예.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렇죠. 예. 어, 네.
제가 그래서 야, 이거는 당의 그러니까 약간 우리 당의 체크메이트를 날렸다.
아,
안 그래도 내란 혐의만 가지고도 위헌정당 해산으로 갈 수 있는 굉장히 큰 한 팔 부 능선, 구 부 능선인데 그 마지막 하나가 더해질 게 사실 오십 그 후보 교체 당내 쿠데타 사태였거든요.
음, 음. 아, 그러니까
그런데 이게 딱 지금 그거를 딱 짚은 겁니다.
그 통진당 때랑 구성이 비슷해지네요.
지금.
그러니까 내란이 있고 그 저 부정 어, 부정 경선이 있고 그러니까 그 구성 이게 비슷해지네요.
그죠. 부, 경선이 있었고 비슷해지죠.
근데 제가 들은 이제 얘기로는 민주당 쪽에서 지금 이제 계속 만지작하고 그 있는 카드가 내란 특검, 뭐 명태균 특검 이런 거 쭉 진행되다 보면 여러 가지 것들이 더 나올 수 있잖아요.
맞아요. 네.
아, 나올 수 있고 그러면은 그 일정 정도 뭐 새로운 혐의도 음, 드러나고 거기에 대한 대중적 분노가 끌어오를 때 딱 봐서 위헌정당 심판 그 이제 예, 해산 청구를 이제 이재명 정권의 법무부 장관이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해산 청구를. 맞습니다.
근데 그때 이 후보 교체 쿠데타도 집어넣을 거다 하는 얘기가 민주당 쪽에서 나오고 있어요.
아, 무조건 넣을 거예요. 예. 무조건 넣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통진당 때 이미 판례가 있어요.
네.
전례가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어, 내란 혐의가 있었다 하더라도 이게 그 당 전체가 내란 혐의에 가담한 거는 또 아니, 그게 통진당 때도 그게 문제였거든요.
네.
당 전체가 내란 혐의에 가담했던 거는 또 아니었잖아요.
음.
아로라는 조직이 했던 거였고.
그렇죠. 음.
근데 이 부정경선은 뭔가 당 전체가 비민주적으로 운영됐다라는, 그러니까 위헌적으로 운영됐다라는 이것이 되는 건데, 지금 우리 당 같은 경우에 보면 오월 십일에 있었던 바로 그 후보 교체 사태가 정말 비민주적이고 정당사의 길이 남을 말도 안 되는 일이지 않습니까?
네. 아. 네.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러한 일들이 이제 그것도 당 지도부가 주도해서 벌어졌던 일이다 라고 하는 게 돼버리다 보니까 이거는 되게 그 내란, 아, 그 내란 혐의만 가지고는 위헌정당 해산하기, 어?
어. 예.
아닌데 우리도 당대표가 직접 계엄을 해제했고 그거를 계엄 해제에 참여한 의원들이 열여덟 명 있는데 이러면서 우리가 방어하려고 그러는데, 아니 당 운영 자체도 너네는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 그때는 당 지도부가 한 거 아니냐, 이렇게 하면서 마지막 이제 그 마지막 퍼즐 조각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어, 예, 예. 아. 예. 아.
근데 그 얘기를 사실 다들 알고 있어도 제가 위헌정당 해산과 관련된 수없이 많은 그 어, 이야기들이나 위험성을 경고해도 내란 아로 이것만 경고를 했지 이 부분은 굳이 안 짚었어요.
음. 그러니까요.
왜냐하면은 이 부분까지 짚어주면은 이게 민주당으로 넘어가서 민주당에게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그 힌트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안 짚었는데, 아, 제가 아침에 저 페북글을 보면서 홍준표 시장도 법률가니까 이걸 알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아니, 민주당은 이미 그거 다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쵸, 뭐 알고는 있을 겁니다.
예. 예, 예. 그게, 그게 맥점이라는 걸 다 파악하고 만약에 위헌정당 심판 그, 예, 청구하면은 그것도 집어넣는다.
예, 알고는 있을 겁니다. 예. 네.
이렇게 준비하고 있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를 탁 거기다가 이제 끼워서 위헌정당 해산을 지금 하려고 할 거고, 문제는 이 위헌정당 해산을 어느 시점에 하느냐.
예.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 굉장히 정무적인 사람이라 굉장히 정확한 시점을 때릴 것 같은데, 저는 그게 언제로 보냐면 내년 지방선거 직전.
음. 음. 아, 내년 지방선거 직전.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게, 내년 지방선거 직전에 위헌정당 해산을 넣어버리면요, 우리 당 후보들 힘이 다 빠져요.
예. 예, 동요하죠. 예, 동요하고 뭐 이게 뭐 그냥 완전 김빼기 하는 거니까.
아, 예, 예.
예, 예.
충분히 뭐 그런 그 하나의 유력한 시나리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홍준표 전 시장이 저렇게 왜 했냐면요. 어제 권영세 전 비대위원장이 또 홍준표를 긁는 그 페이스북, 그 감독님 좀 띄워주세요.
맞아.
권영세 페이스북. 그걸 쓰니까 저거예요. 예, 김문수 후보의 단일화 전략 때문에 자신이 역전패 당했다고 생각할 때니 억울하게 하겠지요. 그러나 그렇다고 온통 거짓인 궤변으로 자신이 몸담았던 당과 애먼 사람을 비판해대는 건 옳지 않습니다. 어쨌거나 명태균 건이 두렵긴 한 모양입니다. 그 싹 그냥 명태균 너 좀 명태균 때문에 쫄아갖고 자꾸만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네. <laughs> 맞아. 네. <laughs>
아, 그러니까 홍준표가 또 권영세가 저거 쓰기 하루 전에 홍준표가 또 그 페북에 장문의 글을 올렸어요.
예.
국힘은 이건 보수도 아니고 그냥 그냥 그 레밍 집단이다. 사익을 사익만 추구하는 이익 집단에 불구하고 보수를 참칭한 사이비 레밍 집단이다. 어? 뭐 이렇게 그냥 아주 뼛속 깊이 병이 들었다. 구제불능이다. 이거 그냥 다 그냥 태워버려야지. 여기서 다시 재생해갖고 뭐 고쳐 쓰는 거는 불가능하다.
맞아요. 예. 이렇게 올렸죠. 네.
이렇게 하니까 거기에 욱한 이제 권영세가 저걸 한 거 아니에요.
네.
그 명태균 때문에 많이 너 쫄았지? 뭐 그 얘기한 거 아닙니까?
네. <laughs> 예.
그랬더니 나는 뭐 걸릴 거 없다. 니들이나 걱정하라 하면서 저거를 콱 찍어버렸잖아요.
예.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 공교로운 게 홍준표 시장이 이거를 찍자마자 공교롭게 오늘 아까 오전에 주간경향의 기사가 딱 터지더라고요.
네. 아, 그 감독님, 그 주간 경향이 그 단독으로 낸 그 기사 좀 올려주시고.
예.
그러니까 이게 묘한 타이밍의 일치인데, 예.
타이밍이 정말 묘합니다. 진짜 그래서 제가 야, 이게 이 한덕수가 그날 후보 등록하러 가지 않은 것은 팩트. 저 말을 했다는 사람이 실명은 안 나오는데 김문수 캠프에 있는 어떤 핵심 관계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핵심, 핵심. 음.
근데 이게 너무 재밌는 게 뭐냐면요. 지금 이 사건이 권성동과 권영세 두 비대위원장과 원내대표가 현재 사건이 입건돼서 경찰에서 수사 중이에요.
예. 그때 입건이 됐나요?
됐어요.
누가 뭐 고, 고발을 했어요?
고발을 해가지고 고발을 해서 사건이 지금 수사가 입건이 돼서 수사 중이거든요.
아, 그것도 아까 직무강요죄 이런 거예요?
예, 예.
어, 어.
그걸로 해서 이제 직무강요죄, 공직선거법 위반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지금 수사 중인데 이 인터뷰가 굉장히 인상적인 게 뭐냐면요.
예.
이 인터뷰를 주간 경향에서 나왔어요. 경향에서 나왔는데 경향을 누가 많이 보겠습니까?
예. 예.
민주당 쪽 사람들이 많이 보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당 쪽 사람들이 많이 보는 곳에 김문수 캠프의 핵심 관계자가 이야기를 하는데 현재 수사 중인 권성동과 권영세에 대한 수사 포인트를 짚어줍니다.
그렇죠.
그 포인트가 뭐냐 이렇게 써요.
아. 예.
운영비를 어떻게 썼는지 취재하면 다 나올 것이다. 저는 저 취재를 지우고, 예, 취재를 지우고 수사를 써도 될 거예요.
당 운영비를 얘기하는 거죠. 예.
<laughs> 취재하면 다 나올 것이다.
아, 수사하면 다 나올 것이다.
이, 이미 사무처에서 용역 계약을 다 해버렸다. 계약서를 썼다는 거예요.
예.
계약서가 있다는 겁니다.
예.
자, 이 소리는 계약서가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무엇이 있다? 계약서가 있으면 그 다음에 계약금이 갔을 수가 있다.
어, 그렇죠. 계약서가, 그렇죠.
돈이 흘러갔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그 부분을 여기서 얘기합니다.
계약금이.
당내 경선은 끝났는데 당이 이미 한덕수에게 맞춰놓다 보니 우리가 쓸 돈이 영원이 되었다. 이 소리는 김문수 캠프.
우, 우리라는 거는 이제 김문수 쪽이, 김문수 쪽이 쓸 수 있는 돈은 영원이고, 그 밑에 보면 기호 이 번 한덕수로 찍힌 빨간 유니폼 맞춰놨다가 이게 후보 교체 쿠데타가 무산되니까 그걸 어디에 갖다 다 폐기했다는 그 소문도 그냥 그 막 당 안팎에서 엄청 돌았다 이거 아닙니까?
영원이 됐다. 소문이 돌았다. 네.
그러니까 저것도 수사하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수사하란 얘기죠.
저것도.
직접 확인하진 못했지만 수도권 일부 지역구에서는 기호 이 번 한덕수를 써붙인 선거운동용 트럭이 준비됐던 걸로 안다.
어.
이것도 수사하라 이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보면은요, 수사 포인트를 잡은 거예요.
아.
뭐냐면 계약서가 있다.
예.
계약서 빨리 압색을 하든 뭐라든 해서 확보해라.
어. 네.
그 다음에 회계 장부나 그 계좌 거래 내역을 추적을 해서 그 계약한 업체에 돈이 들어간 걸 확인해라. 계좌 추적을 해서.
네. 음.
그리고 우리가 돈을 쓰려고 봤더니 당 예산 잡아놓은 게 있는데 당 예산 잡아놓은 거에서 우리가 쓸 대선 예산이 이미 빵원이 돼 있더라.
음.
이거는요, 배임입니다.
음. 배임이죠, 배임.
그냥 배임이 그냥 탁 걸리는 거예요. 그냥 업무상 배임이 딱 걸리고 공직선거법 위반도 있지만 업무상 배임에도 딱 걸리는 건데, 그거를 민주당 지지자들이 최대한 많이 보는 경향에다가 얘기한 거죠.
배임으로 딱 걸린 거예요. 예. 아니, 근데 말이죠. 지금 여기 보면 그 오월 십일 날 여러분들 다 기억나시잖아요. 그때 보면 새벽 두 시까지, 새벽 두 시까지 기자들이 뻗치기를 했어요. 뻗치기라는 게 누구 인터뷰할 사람이 있으면은 기자들이 그 나타날 법한 그 장소에 가고 계속 그 죽치고 있는 걸 그 뻗치기라고 하는데, 근데 두 시 정도까지 있다 도저히 이제 뭐가 없으니까 이제 기사, 기자들이 다 철수를 했어요.
네. 네.
철수한 걸 확인하고 기습적으로 후보 등록 공고를 냅니다.
네.
후보 등록 공고를 내고 밤 새벽 세 시 이십 분에 한덕수의 입당 원서가 제출이 되고 거기 승인이 됩니다.
네.
그리고 만 원씩이나 내셨어요, 이분이.
그렇죠. <laughs> 네.
예, 만 원이나 내셨어요. 그때 그 후보였던 김문수 또 이 등으로 떨어진 한동훈은 삼억을 냈잖아요.
맞아요.
경선, 경선 그 비용으로 삼억을 냈는데 이분은 만 원씩이나 내고 그냥 그 날로 먹으려고.
맞아요. 예. 예.
근데 이 삼, 세 시 이십 분에 입당을 했다는데 근데 한덕수가 직접 안 왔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그게 이 기사의 제목 아닙니까? 한덕수가 직접 안 오고 그럼 누가 대리인이 왔어야 되는데 그 제출 서류가 서른두 종이에요.
서른두 종인데 미리 받아놨다는 거죠.
그러면 이것도 저것도 수사하라는 얘기인데 뭐냐면 한덕수가 직접 안 왔으면 한덕수의 대리인이 누구 왔는, 왔었어야 되는데 진짜 그게 한덕수의 대리인인지 아니면 쌍권 지도부가 누구 시켜갖고 한 건지 그것도 확인을 하라, 수사하라 그 얘기 아니에요?
저것도 수사하는 얘기죠. 예. 그렇죠. 맞아요.
어.
그래서 수사해야 되는 행위들에 대해서, 수사할 포인트에 대해서, 수사를 해야 되는 그런 것들을 다 해놓고 최종적으로 어디에다가, 이 인터뷰 진짜 재밌는 인터뷰인 게 최종적으로 어디다가 방점을 찍었냐면 누굴 수사해야 되는지까지 얘기를 해요.
예. 예. 아.
여기 지금 보면 양다리를 걸치고 있던 사람들은 다 떠났다.
음.
바깥에서는 뭐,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서 진짜로 안 도와주니 비서실장이었던 김재원 최고위원이 국장들을 모아놓고 서류를 집어 던지며 당신들 싹 고소한다고 하니 그제서야 마지못해 움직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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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바도 개발했다? 음. 아.
이 말은 무슨 소리냐. 김재원 최고가 보기에 당시 국장들이 위법한 행위를 저질렀다.
아, 그러면 김재원을 참고인으로 불러서 조사를 하라 그 얘기네.
맞아요.
그 김재원은 검사 출신에 저런 거 빠삭한 사람 아닙니까?
예.
그리고 당 사무처 국장들 너희들 까불지 마 뭐 하는 거고요.
예. 예.
어.
예, 이거 진짜 무서운 겁니다. 저는 이 기사 보면서 야, 이거는 전쟁이 시작된 거나 마찬가지다. 이게 지금 보면은 가만 보면 그 대선 이후에 종편이랑 보수지들에서 어 이상하게 보도를 이상한 프레임을 잡아요.
음. 네.
뭐라고 잡냐면 이 친윤들의 이 행태, 오월 십일에 이런 행태, 대선 패배의 책임론을 묻는 이야기에 대해서 그냥 퉁쳐서 친윤 대 친한의 당권 다툼 이렇게 프레임을 잡는다고요.
네. 네, 그렇게 잡아요. 예.
이렇게 프레임을 잡는데 사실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은 따로 있거든요, 지금.
네.
범죄를 저지른 거에 대해서 확인하자, 처벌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에 대해서 친윤 대 친한의 어, 그 당권 다툼 이런 식으로 물을 타고 넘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 참 못됐어요, 언론들이.
근데 저는 아니,
그렇게 쓰는 게으르던가, 아, 게으르던가 아니면 아주 악의적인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쓰는 거죠.
단순히 게으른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당시 한덕수를 누가 띄웠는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음.
한덕수를 띄운 매체들이 어디였는지를 우리가 머릿속에 딱 떠올려 보면
예, 그렇죠. 아, 이게 제가 저 조선일보 누구 보러 와, 잘 안 오고 아, 조선일보는 완전히 한덕수 홍보지가 됐대. 내가 비웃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런데 이 매체들이 그래서 이걸 당권 다툼으로 물타기로 넘어가려고 했고 실제 한동훈에 대한 비판, 한동훈은 당권만 노린 것 같다 이러면서 이게 물타기로 지나가는 것처럼 지난주가 끝나는 것처럼 보였는데 오늘 아침 홍준표 시장의 저 페북글과 이 경향에 이게 인터뷰 기사가 경향에서 나온 것도 너무나 신기한 겁니다.
네. 예.
그러니까 조중동이나 이쪽에서 못 나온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렇죠. 아니, 저기, 저, 그, 저거를 제공한 사람은 김문수 쪽이라고 확실히 나오잖아요.
김문수 쪽이에요. 네.
누구라고는 안 나와요.
네.
익명이지만 김문수의 핵심 관계자.
그렇죠.
예. 그런데 이거를 예를 들어 조선이나 뭐 이렇게 중앙에 주면 기사화 안 될 거라고 보고 경향에 준 거죠.
경향에 준 거예요. 그래서 경향에 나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김문수 핵심 관계자가 경향이랑 손을 잡고 조중동이나 이런 보수 매체들과 친윤이 손을 잡고 했던 것을 역으로 치는 지금 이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 같고 그게 공교롭게도 홍준표 시장의 페북과 함께 거의 동시에 뜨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 다음 주 이상하게 흘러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이거는 큰 전쟁이 지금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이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 김재원 전, 전 비서실장이죠. 김문수 비서실장. 어저께 아침 라디오에 나와서 김문수 후보의 결정적 패인이 뭐냐. 후보 교체 때문이다.
네.
근데 어제 그 한국갤럽이 왜 김문수 찍었는가, 왜 김문수 안 찍었는가, 거기에는 후보 교체 이런 것도 없어요.
네.
없는데 이 김재원 비서실장, 지금 김문수의 거의 뭐 오른팔 겸 브레인 역할까지 하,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예. 그런데 후보 교체 때문에 우리가 진 거다.
네.
그 거기에요. 사무쳐 있는 거예요, 지금. 예.
맞아요. 네.
예. 후보 교체 사무쳐 있고 김문수도 마찬가지고. 어? 근데 그때 사실 말이죠. 저는 그래도 김문수가 김문수 쪽에서 이렇게 공격하는 건 그 심정은 이해는 가나. 사실 그때 별의 순간이 온 거예요, 김문수한테.
맞아요. 네.
예, 오월 십일 밤 열한 시에 뭐 나중에 듣기로는 일, 이 퍼센트 차이로 이게 부결이 됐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때 별의 순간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당원 동지들이 나에게 새로운 정치적 생명을 부여했다.
네.
요 전까지의 그거는 그 김문수의 정치 생명은 죽었다.
네.
나에게 새로운 생명을 줬다.
예.
그 당원들의 뜻에만 따르겠다 하고 쌍권을 같이 다 날리고 윤통하고도 절연하고 뭐 했었어야 된다고요. 그 한동훈 전 대표가 얘기했던 승리를 위한 세 가지 조건을 거기서 전격적으로 했었어야 돼요.
맞습니다.
근데 그걸 안 하고 민기적하고 그냥 권영세 하나 잘라버리고 권성동 좋은 게 좋은 거다 이렇게 해놓고 좀 지금 이제 와갖고 약간 뒤끝 부리듯이 이렇게 하는 건데. 예.
끝나고 나니까 이제 그게 패배하고 나니까 그리고 또 이 패배라는 게 자기들도 복귀를 하지 않겠습니까?
음.
근데 이제 복귀를 해보니까 패배라는 게 이게 이길 수도 있는 것 같은 패배 느낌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준석이랑 김문수 표를 더하면 묘하게 이재명 표보다 조금 높아요.
이만 몇천 표 더 많더라고요. 예.
예, 이만 몇천 표가 많아요.
어, 어.
아주 조금 높아요. 근데 이준석이 끝까지 단일화에 안 들어온 이유가 뭘까를 생각해 보면 결국 친윤들과 계엄에 대한 그런 입장들과
네. 아, 그렇죠. 아, 천하람이 그 얘기했어요. 천하람이 만약 한동훈 후보가 됐으면 단일화 엄청나게 고민하고 그 하는 쪽으로 그 뭐 했을 것이다.
<laughs> 네. 네.
근데 김문수가 되는 순간 아, 안 해도 되는구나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그러니까 이제 지고 나면 사람이 이게 저도 아, 의원님도 선거 패배하신 적 있고 <laughs> 그러니까 저도 선거 지고 나면 누워서 계속 그 한, 한 달은 그 복기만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음. 그렇죠.
머릿속으로 계속 이러면 어땠을까? <laughs> 저러면 어땠을까? 아마 지금 김문수 후보와 김문수 캠프도 지금 그러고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그때는 안 보이던 게 지금 좀 보이기 시작한 것 같고 그 보이는 게 이제 가만히 보니까 아, 그때 내가 오월 십일에 그 선택을 받았을 때 과감히 그냥 국민들의 민심에 몸을 던지고 예, 그리고 이준석 후보와 단일화에 그냥 굉장히 나서고 그 쌍권을 비롯한 그 친윤들과 확실히 끊고 윤석열 대통령과도 끊고 전광훈 목사랑도 끊고 내가 그랬으면 지금 대통령이 됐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아마 이제 막 그 현타처럼 몰려오고 있을 것 같고 그 과정에서 저런 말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고 사실 홍준표 시장도 그런 면에서 지금 하와이에서 계속 열받아서 계속 페북 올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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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이 그 소위 말하는 쌍권 그리고 김나윤 그다음에 추경호 정도까지 요, 요 한 여섯 명 정도 되는 분들 이분들이 그동안 정치를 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내쫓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그, 어, 저기를 딱지를 붙여가지고 매도하고 사람을 매장하려고 했습니까?
네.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렇게 매장당했던 사람들이 지금 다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홍준표의 큰 그림 빅픽처는 이거 같아요. 저 이제 위헌정당 해산 심판.
예.
아, 그거에 이제 니들 딱 걸렸다 싼 건.
네.
어, 그건 니들이 정치생명 끝나는 건 기본값이고, 그건 기본값이고, 이제 이 당 자체가 이제 해산될 수가 있다.
네.
근데 자기가 이제 이준석과 모여갖고 새로운 보수의 깃발을 든다 이거죠.
네.
그리고 위헌정당 그게 실제 그 헌재에서 그 심판이 진행되면은 그 배지들이 이렇게 보다가 다 그냥 다 대, 대탈출하고 홍준표, 이준석의 등 깃발 아래로 몰려갈 수도 있다. 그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런 것 같고 사실 지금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각자 이제 그런 그 홍준표 후보는 홍준표 전 시장은 지금 그 생각을 하고 이준석 후보 쪽이랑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는 게 아닌가 싶고 김문수 후보 쪽은 사실 좀 애매해요. 여기는 지금 어 그러니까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적어도 주, 저 주간경향 기사는 내가 죽어도 적어도 쌍권 이 지도부, 그 지도부의 후보 교체 이건 용서하지 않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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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해서든 이건 용서하지 않겠다라는 걸 네.
이를 바득바득 가는 거죠, 지금. 어.
그 가이드를 주는 거예요. 그냥 문 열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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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어.
어? 계약서 있었다. 계약서 봐라. <laughs> 이런 거죠 지금.
아니 근데 지금 저 주간경향 저 단독 기사에 대해서 지금 쌍권의 반응은 아직 안 나왔잖아요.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권성동 뭐네 뭐 그러면 뭐 우리 친한 누가 좀 발언하면 아 법적 조치 취하겠다 뭐 하겠다 바로 발끈해갖고 하는데 김문수 쪽에서는 저거 완전히 요렇게 요렇게 수사하세요를 그 기자들한테 기사 형식으로 이걸 다 그렇게 공개 만천하에 공개한 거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네.
자기들 목, 목숨 이 명주를.
네.
그러니까 이게 참 묘합니다. 그러니까 이 친한 대 친윤의 무슨 당권 싸움이라고 쓰는 이 언론들이 얼마나 후지고 게으르냐 하면은 지금, 지금 김문수 쪽하고 쌍권하고 이게 붙었잖아요.
맞아요.
그 홍, 홍준표하고 또 쌍권하고 붙었잖아요.
예. 맞아요.
여기 친한이 있습니까?
예. 아무도 없어요 지금. 예.
여기 친한이 있습니까? 예? 이걸 가지고 이 게으르, 게을러 터지고 뭐 예리한 그, 그 시각도 없는 이 언론들 맨날 뭐 친윤 대 친한의 무슨 끝없는 당권 다툼 뭐 이러고 있어요.
네. 그냥 어 친한 게 한동훈 대표가 이제 어 그만큼 지지세만큼 이렇게 안티들이 좀 있다 보니까 거기다가 탓을 돌리고 거기다 다 떠넘기고 자기들 잘못을 싹 빠져나가려는 전략인데 문제는 이게 김문수 후보와 홍준표 전 시장이 참아주면 이 전략이 먹힐 텐데 그 윤석열 대통령이 있을 때는 사실 그 결이 조금 달랐던 것 같은데 그 윤석열 대통령 두고 이렇게 그 참아주는 게 있어가지고 오히려 한동훈 대표를 포위하는 전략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이들한테 당했던 홍준표 시장과 김문수 후보가 나 이제 못 당하겠어.
예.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어.
너희들도 이제 책임져. 이렇게 나와버린 거야 지금.
그렇죠.
그래서 역으로 지금 쌍권이 지금 딱 쌍권과 역포이 되는 상황이죠.
역, 역포이 되고 있어. 역포이 되고 있어요.
예. 딱 역포이 되는 상황인데 이 역포이 되는 상황에서 이들이 이제 어느 선택지를 선택할지도 굉장히 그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앞으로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홍준표도 쌍권 때리고 김문수도 쌍권 때리고 뭐 한동훈 우리 쪽하고 어차피 사이 안 좋아하고.
<laughs> 그러니까 예.
<laughs> 예? 예.
그래서 정말 이
그러니까 뭐 동서남북 사방을 쳐다봐도 이제 지금 쌍권은 우군이 안 보이는 거예요.
네.
예.
근데 그동안 삼 년 동안 얼마나 권세를 누렸습니까?
아, 그랬죠.
진짜?
진짜 꿀륜들 아닙니까?
네.
꿀륜, 꿀 그냥 쫙쫙 빨아먹은 꿀륜들 아니에요, 쌍권이.
예. 예.
예.
아, 정말.
예.
그래가지고 어떤 그 후보 저기 그 친윤의 핵심 중에 한 분은 제가 누군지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그 이때 권성동 대표 물러날 때 페북에 그, 그 프로필 사진에 자기가 무소속으로 당선됐던 거 올렸다가 지, 바로 내리기도 하고 그랬어요.
아.
그래서 <laughs> 정말 아, 이 사람들이 진짜 몰려 있구나라는 생각이 제가 진짜 많이 들었는데 그동안 그만큼 권력을 누리면서 칼을 휘둘렀기 때문에 그냥 당연히 받게 되는 그냥 인과응보다.
음. 음.
예, 인과응보인 것 같습니다.
인과응보다. 예, 인과응보죠, 정말.
예.
예, 예. 아이고, 하여간 골치 아프게 생겼습니다, 쌍권. 예, 자, 두 번째, 예, 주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